안녕하세요. 따뜻한 복지사를 꿈꾸는 따복TV입니다. 여러분, 혹시 문화누리카드에 대해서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이건 말 그대로 문화를 누릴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카드예요. 이건 수급자와 차상위계층 분들만 받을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수급자나 차상위계층 분들이 문화생활을 즐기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지원해드리는 거예요. 정말 좋은 제도인 것 같은데 자세히 보니까 생각보다 이용률이 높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볼게요. 이걸 말씀드리기 전에 먼저 문화누리카드가 무엇인지부터 말씀드릴게요. 문화누리카드는 이렇게 생겼어요. 그냥 일반 카드처럼 생겼죠. 정부는 이 카드에다 한 명당 1년에 10만 원씩 문화생활비를 충전해줘요. 이건 주민센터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 문화누리카드 앱을 통해서도 신청할 수 있는데요. 2월 3일부터 11월 30일까지만 신청이 가능해요. 그래서 12월과 1월에는 신청이 안 되죠. 또 이렇게 카드를 신청하면 보통 발급을 받는 데까지 2, 3주 정도 걸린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문화누리카드는 카드를 발급받는 날로부터 12월 31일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이때까지 안 쓰면 잔액이 이월되거나 현금으로 뽑거나 이런 거 없이 사용하지 않은 금액 전부가 반납돼요. 그래서 웬만하면 다 쓰는 게 좋죠. 그럼 1월부터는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가 궁금하실 텐데요. 기존에 카드를 사용하셨던 분들은 문화누리카드를 충전하시면 돼요. 만약 여러분이 2021년에 카드를 사용했었고 2022년에도 계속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이시라면 문화누리카드에 10만 원이 1월 셋째 주 정도에 자동으로 재충전돼요. 이에 대해서 1월 말에 휴대폰 문자 메시지로도 알려준다고 하는데요. 혹시나 문자가 오지 않았다면 주민센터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 휴대폰 앱 ARS 1544-3412에서도 충전이 됐는지 안 됐는지 알 수 있거든요. 문자가 안 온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충전된 금액은 2월 3일부터 12월 31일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1월에는 문화누리카드를 사용하지 못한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런데 이렇게 자동으로 충전되지 않은 분들도 계세요. 우선 이게 1월 셋째 주에 충전되는 것이다 보니까 그 전주까지 수급자나 차상위가 아닌 경우에는 재충전이 안 되고요. 카드를 복지시설에서 발급해줬다거나 카드 유효기간이 2022년 1월 31일 이전인 분들, 또 2021년에 카드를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분들도 재충전 대상이 아니에요. 이런 분들은 주민센터나 홈페이지, 휴대폰 앱, ARS를 통해서 재충전을 하거나 새로 발급받으면 돼요. 정부는 이렇게 문화누리 카드에다 한 명당 1년에 10만 원씩 문화생활비를 충전해 주는데요. 한 명당 10만 원 충전이니까 가구원이 4명이라면 10만 원짜리 카드 4장을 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만약 카드를 사용하는 게 어려운 가구원이 있다거나 결제할 금액이 카드에 있는 금액보다 많아서 결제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을 거예요.
예를 들어 우리 애가 초등학교 1학년인데 인터넷으로 자전거를 사고 싶다 해볼게요. 그럼 애가 아직 어려서 혼자 인터넷으로 결제하기도 어렵고 결제할 수 있다고 해도 자전거가 대부분 10만 원이 넘으니까 카드 한 장으로는 결제하기 어렵죠. 이런 경우에는 카드를 한 개로든 두 개로든 합칠 수 있어요. 이걸 카드 합산이라고 하는데요. 주민등록이 같이 되어 있기만 하면 신청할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4명이 각각 10만 원씩 들어있는 카드 4장을 쓰는 대신 한 명에게 40만 원이 들어있는 카드 한 장만 받을 수 있어요. 카드 합산을 하면 카드별로 잔액이 조금만 남았을 때 특히 유용해요. 이건 올해 합산을 신청했다고 해서 내년에 저절로 합산되지는 않고 올해 한번 합산되면 당해년도 12월 말일까지는 다시 분할할 수 없거든요. 이 부분까지 잘 생각하시고 주민센터나 문화누리카드 홈페이지에 합산을 신청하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문화누리카드를 받았으면 이걸로 책을 산다거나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 영화나 공연도 볼 수 있고 국내 항공, 고속버스, KTX와 같은 대중교통도 이용할 수 있어요. 관광지, 숙박업소, 체육시설에서도 이용할 수 있고요. 여기에 온라인으로도 결제가 가능해서 유튜브 프리미엄, 넷플릭스, 케이블 TV, 웹툰이나 전자책, 클래스 101에서도 이용할 수 있죠. 이렇게 수급자분이 이 카드를 쓰면 사용한 금액만큼 문화누리카드 금액이 차감되는데요. 해당 내용은 문자 메시지로도 와요. 그래서 문자로 어디 어디에서 얼마 써서 잔액이 얼마 남았다를 바로바로 알 수 있죠. 이 부분은 문화누리카드 앱이나 홈페이지 ARS 1544-3412에서도 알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세요. 또 물건을 사는데 문화누리카드에 있는 잔액이 부족하거나 지원 금액보다 큰 금액을 결제할 경우에는 문화누리카드에 자신의 돈을 충전해서 사용할 수도 있어요. 여기 카드 아래를 보시면 가상계좌가 있는데요. 이 계좌로 이체하면 이전에 문화누리카드를 쓰던 것처럼 쓸 수 있죠. 이렇게 개인이 충전한 돈은 나중에 환불받을 수도 있고 문화누리카드를 사용해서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이전처럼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영화관의 경우 2,500원이 할인되고 서점의 경우 도서 원가의 10%가 할인돼요. 에버랜드도 동반 3인까지 40% 할인되고요. 그런데 문화누리카드는 충전할 때 잔액을 포함해서 10만 원까지밖에 충전이 안 된다는 점은 유의해주세요. 지금까지 제가 문화누리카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너무 좋은 제도이죠? 그런데 생각보다 이용률이 낮아요. 여기 올 초에 나온 문화누리카드 이용자 만족도 조사 결과 보고서를 보면요. 문화누리카드 대상자 4명 중 1명 이상이 문화누리카드를 발급조차 안 받고 있고요. 발급받은 분들도 지원금을 모두 다 사용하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1년에 고작 10만 원밖에 안 되는데 이것도 다 쓰지 못하는 거죠.
왜 이렇게 안 쓰는지 물어보니까 깜빡 잊고가 가장 많았고 그 다음은 이용하고 싶은 가맹점이 없어서가 많았는데요. 이 부분은 대상자분들이 가장 개선했으면 좋겠다고 한 부분이기도 해요. 지자체는 이런 점들을 반영해서 가맹점도 많이 모집하고 수급자 차상위 분들이 문화누리카드를 많이 이용하시라고 이벤트도 하고 대상자분에게 일일이 문자나 전화도 해서 홍보를 많이 하고 있어요. 여기 보면 잔액 소진 이벤트까지도 하던데 모르는 사람이 보면 무슨 이벤트까지 해서 지원금을 다 쓰라고 하나 싶기도 하죠. 그렇다면 왜 수급자 차상위 분들은 이 문화누리카드를 잘 사용하지 않는 것일까요? 수급자 차상위 분들 중에는 65세 이상 어르신이 많아요. 그런데 이분들은 온라인으로 뭘 하는 것이 익숙하지 않아요. 80대 이상이시면 이렇게 유튜브를 보는 것 자체도 낯설고요. 유튜브 보는 것도 이러한데 온라인으로 뭘 산다는 것은 더더욱 쉽지 않아요. 그나마 지금 이 유튜브를 보고 계신 분들은 그래도 휴대폰을 어느 정도 할 줄 아셔서 온라인으로 결제를 잘 하실 수도 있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어려울 수도 있어요. 카드로 결제를 하려면 먼저 카드를 등록해야 하는데 그럼 주민번호, 카드 뒷면 CVC, 문화누리카드 비밀번호 4자리, 카드 유효기간도 입력해야 하고 결제할 때 사용할 비밀번호와 개인 확인 메시지, 공인인증서 등등 절차가 많거든요. 또 온라인으로 결제하는 것에 거부감을 가지신 분도 계시고요. 이런 점 때문에 그냥 마음 편하게 오프라인으로 사는 게 낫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러자면 살고 계신 동네가 어느 정도 문화시설이 있어야 할 텐데 그런 시설이 없는 동네도 많아요. 그러면 그런 시설이 있는 동네로 가야 하는데 그러면 또 교통비가 들죠. 그런데 문화누리카드는 고속버스, 시외버스만 지원이 되지 시내버스나 택시비는 지원이 안 되기 때문에 교통비가 부담될 수도 있어요. 지하철로 다녀서 교통비 부담이 없다 해도 대상자분이 거동이 불편한 분이시라면 바깥 다니기도 힘들 수 있고요. 그래도 어떻게 갔다고 해볼게요. 그런데 실제 가보니까 가게가 문화누리카드 가맹점이 아니라서 실제 이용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어요. 또 지원금이 10만 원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공연 관람이나 여행 등 하기가 어려워서 보통 책을 많이 사는데 책은 어르신이 보시기에 힘들 때가 많아요. 나이가 들면 눈이 침침해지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이 밖에 운동물품이나 공예작품도 별로 필요로 하지 않은 분들이 많고요. 이러다 보니까 문화누리카드를 쓰려고 하는 분들은 주민센터에 가서 대체 이걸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데요. 이에 대한 민원이 얼마나 많은지 주민센터에서 이에 대한 민원을 처리하기 바빠서 이 사업을 담당하기 싫어한다는 말이 있을 정도라고 해요. 게다가 예산 대비 이용률이 80%보다 적으면 페널티를 받으니까 여러 지자체들에서 카드를 다 사용할 수 있도록 이벤트나 연락을 통해서 노력하고 있는 거죠.
하지만 지방으로 갈수록 가맹점 숫자도 적고 거동이 불편한 분들이 많아서 문화누리카드를 이용하는 데 어려움을 많이 느끼고 있어요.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이 기사 제목처럼 정말 카드 사용 자체가 숙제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 때문에 많은 분들은 문화누리카드로 생필품이라도 살 수 있으면 좋겠다, 최소한 시내버스에서라도 사용이 가능하게 해달라 라고 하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문화누리카드를 이용할 데가 없다고 하세요. 또 문화와 관련된 모든 매장에서 전부 사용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헷갈리는 분들도 계세요. 예를 들어 아무리 문화에 대한 것을 샀다고 해도 마트나 백화점, 쿠팡, G마켓 같은 곳에서는 결제가 안 되거든요. 계산하려고 갔다가 문화누리카드로 결제가 안 돼서 다시 물건을 갖다 놓기도 좀 민망하고요. 그래서 곤란한 상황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문화누리 홈페이지 보시면 어디에서 사용할 수 있는지 자세하게 나와 있어요. 여기 보면 연관 검색어, 지역, 구분 등으로 검색해 볼 수 있게 돼서 쉽게 찾아볼 수 있거든요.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말 이용할 데가 없으면 유튜브 프리미엄을 이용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그러면 여러분이 지금 보시는 따복TV도 광고 없이 볼 수 있고 동영상을 저장할 수도 있어요. 휴대폰 화면을 끄고 보셔도 되고요. 오늘은 문화누리카드에 대해서 말씀드렸어요. 문화누리카드가 원래 취지대로 잘 쓰여서 10만 원이라는 돈이 정말 가치 있게 쓰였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남은 하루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